옛 독일이라고 할 수 있는 프러시아 시절에 프레데릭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간혹 가다가 계급장 없는 군복을 입고 군인으로 변장해서 자기 군대의 사기가 어떠한지를 조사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옛날 우리로 말하면 암행이죠. 암행. 왕이 평민처럼 이렇게 꾸며서 민심을 살피는 그러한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날도 그렇게 일반 군인처럼 계급장 없는 군복을 입고 시찰한 것이죠. 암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사 한 사람이 이제 술에 취해 있어서 마음이 이제 흥겨움에 누군가가 다가오기에 군인들은 뭘 먼저 봅니까? 계급부터 보지요. 그래서 계급부터 봐서 자기보다 아래면 이제 인사 좀 받으려고 그렇게 우쭐댄 마음으로 가까이 갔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경례도 안 하고 그냥 쓱 지나가는 거예요. 이봐, 왜 인사를 안 하고 가? 그러니까 지나가던 이 계급장 없는 군복을 입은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당신에게 경례를 해야 합니까? 나 하사인 줄 몰라? 아, 그래요? 그러면 저도 그쯤은 됩니다. 말이 달라집니다. 아, 당신도 하사입니까? 아닙니다. 그보다 좀 높습니다. 아, 그러면 상사십니까? 아닙니다. 그보다 좀 더 높습니다. 아, 소장이십니까? 아니, 그보다 더 높습니다. 아, 소령이십니까? 아니, 그보다 좀 더 높습니다. 아이고, 장군님 죄송합니다. 아니, 그보다 좀 더 높습니다. 대장님이시군요. 아니, 그보다 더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왕이 이렇게 군복을 입고 다닌다는 생각이 번뜩 들어서 아이고 폐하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렇게 인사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위치와 역할을 알기만 해도 그 사람의 역량, 능력, 실력의 정도를 알기만 하더라도 태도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자기의 처신도 알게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이 하나님께 대한 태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자에게 신앙이 좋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 뿐만 아니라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지를 알 때에 신앙이 좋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그 말씀을 오늘 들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 때 신자의 신앙의 크기, 믿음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머물게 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입니다.
외적인 조건이나 환경을 따지자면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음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지역은 과거로부터 계속해서 열강들의 각축전을 벌이던 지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제국들이 있죠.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 이 제국들은 항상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였습니다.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은 누구든지 세계를 제패하고자 하는 자는 먼저 팔레스타인을 점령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더더군다나 이 가나안 땅을 주변으로 해서 삥 둘러서 여러 이방 민족들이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와 비슷하죠. 저 밑에 쪽으로는 아말렉, 에돔, 모압, 암몬, 시리아, 아람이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블레셋, 이렇게 뺑 둘러싸여서 마치 울타리처럼 갇혀있는 형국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들이셔서 이 조건 하에 하나님만의 통치를 받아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사명의 삶, 신자다운 삶을 살도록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축복된 땅, 약속의 땅에서도 영적으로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다고 하는 부정적인 모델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유목민이었잖아요. 유목민이었습니다. 애굽에서도 농사를 지어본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에서도 이동해야 되니까, 수시로 이동해야 되니까 농사를 짓는 일이 없었습니다. 농사 짓는 일을 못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정착지지요. 농사를 지어야만 합니다. 농사를 짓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농사를 짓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가나안 원주민의 도움을 받아서 농사 짓는 법을 배워야겠다. 이 마음이 들겠지 않겠습니까? 이들을 내쫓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버겁기만 하고 힘들고 이제 지쳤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그들과 더불어서 타협하면서 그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경제적인 안정과 유지를 하자, 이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나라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 이방 민족들에게 영향을 주어야 되는 이 사명이 농사를 잘 져서 경제적인 번영과 안정을 갖자고 하는 사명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사명의 전환, 목적의 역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요. 그 태도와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된 이스라엘의 모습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오기까지 모든 삶의 과정들을 살펴보면 그러한 태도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알게 됩니다. 신명기 6장 10절부터 13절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읽어드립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신명기 전체의 내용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얻을 수 없는 땅과 성과 집과 우물과 양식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았다. 이것이 신명기 전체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 생활 동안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었습니까? 혹은 물이 없어서 목말라 죽었습니까? 아니죠. 원래 광야라는 곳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야 마땅하고 마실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죽어야만 마땅한 곳입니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광야는 죽음의 땅이니까. 그런데 그 광야를 지나는 40년 생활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굶주리도 않게 하셨고 갈증이 있게 하지도 않고 하셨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하셨다가 드디어는 가나안 땅, 그들의 실력과 재주와 능력으로 도저히 얻을 수 없는 땅을 주시고 성을 주시고 우물물을 주시고 집을 주셨고 양식을 주셨습니다. 축복으로 그들에게 주셨다 하는 것이죠. 이 중동 지역에서 우물을 하나 얻으려고 하면요, 일평생 내에 하나 얻을까 말까 할 정도예요. 우물이 얻는다는 것은 기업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축복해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광야에서도 살게 하신 하나님, 자기들의 실력과 재주와 능력으로 얻은 땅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이 가나안 땅이라고 한다면 과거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인도하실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에 실패하죠. 지금 오늘 여기에도 동일하게 동행하셔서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크게 본 것이 아니라 지금 자신들의 형편, 자신들의 형편과 처지를 더 크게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크게 보니까 하나님은 두렵지 않고 세상이 두렵습니다. 그러니 민족적인 독특한 사명을 잃어버립니다. 신자다움을 잃어버립니다. 대신 무엇이 중요한 사명이 되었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사명이 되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은 하찮은 일이 아닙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신자에게는 더 큰 중요한 사명이 있다 하는 것이죠. 신자의 목적에서 이탈한 것입니다. 저 미국의 미래학자 레너드 스윗이라고 하는 그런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신자들의 방향이 잃어버렸다라고 하면서 동향 회복할 것을 말하죠. 동향 회복. 이 동향이라는 말은 같은 고향 사람이라는 뜻보다는 동쪽이라는 뜻입니다. 동쪽. 우리 기독교 선조들은 항상 교회를 지을 때 어디를 향하게 했냐면 동쪽을 향해 했습니다. 우리 뭐 대학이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어떤 단체에 들어가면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것 있죠? 그 오리엔테이션이 동쪽을 말합니다. 동쪽. 그 동쪽은 어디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저 팔레스타인 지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하라, 주목하라, 상징적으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동쪽을 향했습니다. 동향 회복이라는 말은 주님께서 과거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셨고 장차 오실 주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특별한 강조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강조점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추억의 그리스도만 혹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 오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이심을 잊지 말고 그와 연합하라, 이것을 촉구하는 것이 동향 회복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과거에 계신 것도 압니다. 미래에 오실 것도 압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여기에 우리 시간과 함께 살아주시는 예수님을 잊는 까닭에 신자다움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잃어버린 까닭에 세상이 크고 세상이 두려워졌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크게 보면 우리는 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나는 먹고나 살 수 있는 것일까? 신자답게 살 수 있을까? 내 자녀들은 어떻게 하지? 국제 정세나 경제 지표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 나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가져다 주지요.
우리 마음을 위협합니다. 어떻게 살지? 불안합니다. 염려가 극심합니다. 그런데 국제 정세라든지 경제 지표, 앞으로의 전망, 이런 것들 가운데서 고려하지 않은 우리 신자들에게 절대적인 중요한 요소 한 가지를 빠뜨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을 돌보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을 돌보신다는 이 약속을 잃어버린 까닭에 우리에게 세상이 두렵고 경제가 두려운 것입니다. 러셀 카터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15살 때 기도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전생애를 드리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목사요, 의사요, 작곡가로 매우 보람이 있는 삶을 살게 되었죠. 그런데 30살 때, 30살 때 치명적인 심장병을 얻어서 죽음의 문턱에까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다시 한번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나를 온전하게 맡겨드립니다 라고 자신을 바칩니다. 그리고서 이 카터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그 약속에 대한 집착을 합니다. 어떤 집착이 하냐면 이 약속의 말씀에 나를 다 드립니다. 약속의 사람으로 살 것을 다짐하게 되지요. 더욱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치유하시든 치유하지 않으시든 그는 그 약속의 말씀에 자신을 헌신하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 카터는 건강한 심장을 가지고 49년을 더 삽니다. 80세까지 살게 되죠. 그러면서 그가 그 어려움 한복판에 내가 주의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살겠다고 하는 그 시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찬송가로 불려지게 됩니다. 그 찬송가가 이렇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 카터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삶과 가정과 미래를 위해서 신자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최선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그 약속이 우리를 우리 되게 하시고 세상 한복판에서 승리하게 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이 놓치죠. 실패합니다. 축복의 땅에서, 선물로 받은 그 은혜의 땅에서 실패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여러 다른 신들을 함께 섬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타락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영적인 정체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기도록 허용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하나님께서 멈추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 블레셋과 그들이 섬기는 다곤 우상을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 6절 이하의 말씀은 이 블레셋 족속이 얼마나 공포심에 시달렸는지 그들의 적나라한 심리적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7절 말씀을 보십시오. 7절 말씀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하나님이 지금 누구와 누구를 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와 우리 신 다곤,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블레셋 족속입니까? 블레셋이죠. 블레셋 족속 스스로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원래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이 하나님보다 강하여서 전쟁에서 이긴 줄 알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다가 다곤신 옆에다가 놓았습니다. 우리 신이 여호와를 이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께서 뜻밖에도 그들을 다 치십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러한 마음은 아니었으나 블레셋 족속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신입니다. 하나님만이 강하십니다. 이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자기들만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저 이방 민족, 하나님을 알지 못하리라고 하는 그 이방 민족들에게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열방의 신은 헛것이지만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고 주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의 능력이 소진되거나 소모되는 일이란 있지 않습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그런데 이 종교개혁의 부작용으로 왜곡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때려 부수자. 종교개혁이 때려 부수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은 이 반항과 폭동을 일으키는 배후에 루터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혁주의자를 로마 측의 로마 카톨릭에서는 프로테스탄트라고 이야기합니다. 프로테스탄트는 반항자, 저항자 이런 뜻입니다. 루터의 마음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폭동과 강제로 신앙을 강요할 수 없다고 그들을 설득했지만 일부에서는 잘못되게 불을 지르거나 건물을 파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에서는 그 폭동의 배후에는 루터가 있다고 그렇게 지목하면서 폭도, 반항자, 저항자 이런 말들을 갖다가 붙인 것입니다. 이에 루터의 마음이 절망스러웠죠. 그래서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아, 나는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없다. 종교개혁을 지속할 수 없다 라고 절망했었습니다. 근데 그의 아내 카티가 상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상복. 검은 옷을 입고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루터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누가 죽었습니까? 그랬더니 아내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 같아요. 루터가 매우 불경하게 여기면서 아니 무슨 소리냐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그렇게 절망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마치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거기에 힘을 얻어서 루터가 다시 종교개혁에 박차를 가합니다. 그래서 루터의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영광을 더 보태거나 뺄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그 영광을 보이셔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인하여서 전능하시다, 살아계시다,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다는 것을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에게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있느냐? 봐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능력이 있는 자가 있느냐? 나 외에 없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 하나님이 능력만 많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심을 왜 잊고서 엉뚱하고 헛된 것을 찾아서 복을 구하고 그것에게 영광을 갖다 바치고 있느냐? 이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저 블레셋에 들어가서 수치를 당하시면서까지도 그들을 벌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일깨우기 위해서 선지자 사무엘도 사무엘상 12장 21절 말씀에 이렇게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똑똑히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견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를 하나님만큼 사랑하시는 것도 없습니다. 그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보이시죠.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공포심에 가두어 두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나를 믿지 못하고 불안에 떠냐, 너의 인생을 맡겨도 좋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갖추고 있지 못한 천하디 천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러한 죄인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왜 나를 떠나 죄악 가운데 고통스럽게 살고 있느냐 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능력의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이마만큼 너희를 사랑한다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데 가서 사랑을 구하고 복을 구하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나만을 사랑하라, 나만을 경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 유럽 14세기에는 흑사병과 전쟁과 혁명으로 혼돈의 시기를 보내야만 했던 시기가 14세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곳곳에 그 어려운 중에 기도의 사람을 일으키셨습니다. 그 기도의 사람 중에 하나가 영국 노리치의 줄리안이라는 여성입니다. 이분은 영성 신비가인데요, 간혹가다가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는 경험도 했던 분입니다. 그의 책이 기록되어 있죠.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고통스럽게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 만족스럽냐? 네, 만족스럽습니다. 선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 내가 참 만족스럽다고 하니 그것이 나의 기쁨이요 나의 최고의 즐거움이다 라고 하시면서 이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내가 만족한다면 나도 만족한다. 만일 너를 위해서 더 많은 고통을 당할 수 있다면 그 고통을 다 당하겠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내 사랑을 거절하고 엉뚱한 곳에서 사랑을 구하고 있느냐? 나는 십자가에 죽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고통이라도 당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라. 나를 떠나지 말라. 나만 경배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백성에게는 망함이라는 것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시대를 살았던, 1950년대를 살았던, 지금 2010년대를 살던, 앞으로 미래를 살던 그 시대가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합니다. 시대 속에 있는 환경이나 만나는 사건이나 사람이나 정권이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합니다. 왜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굳게 받아들이셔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우리 온 주의 백성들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자리.